아, 사실 제가 처음에 가사를 썼다가 이 가사로는 나갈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 가사를 다시 썼어요.
네. 음.
그래서 그러니까 좀 솔직하게 내가 살아왔었던 상황이든지 뭐 지금 상황이든지 이제 좀 머릿속에 있는 것을 단순하게 표현을 하면서도 그 단순한 밑에는 좀 의미가 있는 예, 그런 것을 하려고 이제 시도를 하다 보니까 가사도 많이 좀 뒤집어 엎어야 되는 예, 그런 게 있었었고.
음. 네. 음. 음. 네. 어. 네. 와, 근데 로큰롤이라고 콩글리시 있잖아요. 로큰롤이 락킹롤이에요?
나는 처음 들어봤는데 로큰 음, 그,
로큰롤이라고 로큰롤이라고 한글 이렇게 콩글리시로 이렇게 로큰롤, 락킹롤인가 이게?
락앤롤이 그게 그럴 수도 있어요.
같은 말인 거죠. 예.
예, 예.
영어 본토 발음을 자꾸 들으니까 제가 많이 작아지네요.
<laughs> 아, 사실 제가 처음에 가사를 썼다가 이 가사로는 나갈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 가사를 다시 썼어요.
<laughs> 네. 음.
그래서 그러니까 좀 솔직하게 내가 살아왔었던 상황이든지 뭐 지금 상황이든지 이제 좀 머릿속에 있는 것을 단순하게 표현을 하면서도 그 단순한 밑에는 좀 의미가 있는 예, 그런 것을 하려고 이제 시도를 하다 보니까 가사도 많이 좀 뒤집어 엎어야 되는 예, 그런 게 있었었고 그리고.
음. 네. 음. 음. 네. 어. 네.